안녕하세요. 머라카노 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꼭 들어야 할 메시지, 내가 알아야 할 무언가, 그것이 무엇일지 타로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끝나는 시점에 마지막에 정화의 종을 울려서 여러분의 마음을 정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카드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카드는 바로바로 리딩을 하면서 뽑기 때문에 지금은 선택을 위한 카드일 뿐입니다. 카드를 보시고 끌리는 카드를 선택하셔도 좋고, 제가 올려드리는 단추의 모양을 보시고 마음이 끌리는 카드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5초 후에 번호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선택하신 카드의 번호를 확인하셨나요? 선택하신 번호의 카드 리딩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꼭 들어야 할 메시지, 그게 무엇일지 세 장의 카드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꼭 들어야 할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혹시 별님께서 계속해서 뭔가 선택을 하지 못하고 반복되어 온 문제가 있으신가요? 뭔가 끝을 낼 것인가, 아니면은 좀 더 유지를 할 것인가, 또는 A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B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똑같은 문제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런 상황이 혹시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제는 그런 부분에 끌려다니지 않고 내가 정말 확실하게 나아가야 되는, 내가 주인으로서 새롭게 다시 시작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의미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하셨을 때 별님의 운명에 더 선 카드, 태양의 카드가 떠오르기 때문에 그동안에 계속해서 반복되어 오던 끝나지 않는 그 문제를 해결을 하신다든지 선택을 하신다든지 그러한 결단을 내렸을 때 어두웠던 하늘에 뜨거운 태양이 떠오르면서 따뜻한 에너지, 기운이 넘쳐 흘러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별님께서 원했던 결과, 승진, 합격 또는 금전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가져오실 수도 있고, 또는 인간관계적으로도 별님께서 원했던 관계로 나아가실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점이 되는 메시지는 반복되는 그것을 끊어내라, 이런 의미로 보여지네요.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별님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어떤 이야기일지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별님께 전하는 메시지. 세 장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어떤 메시지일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카드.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 지금 별님께서는 뭔가 일적으로 굉장히 바쁘실 수 있습니다. 내 일을 하기에도 바쁜 와중에 자꾸만 새로운 일들이 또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라서 너무나도 바쁘실 수 있고, 또는 나의 영역을 계속 침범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나의 영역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뭔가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내가 생각하는 방향성이 있는데 그것을 너무 방향을 틀려고 한다든지 나의 계획을 완전히 방해가 되는 그런 상황에 있으실 수도 있고요. 인간관계적으로도 뭔가 나의 사생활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걸 존중받지 못해서 굉장히 힘든 상황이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렇지만 너무 좋은 카드가 양쪽에 함께 나와 있는데요. 그 과정을 지나고 나면 나에게는 엄청난 어떤 권위와 또 엄청난 부가 찾아온다라는 메시지의 카드가 양쪽에 나왔거든요. 메이저 카드이면서도 교황의 카드와 여황제의 카드가 함께 나왔는데요. 와, 마치 이 메시지는 지금 그렇게 너무나도 힘들고 애쓰고 있지만 곧 너무나도 큰 영광이 찾아올 거다. 너무나도 좋은 어떤 자리를 차지할 수도 있고 또 너무나도 큰 금전을 내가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카드이기도 하고요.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별님께서 혹시나 임신을 이제 계획하고 계신 분이 계신다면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 굉장히 좋은 에너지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아이를 갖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으셨다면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다라는 메시지까지 전하고 있네요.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별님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일지 카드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세 장의 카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 첫 번째 카드는요, 달 카드, 두 번째 카드는 고위여사제의 카드, 세 번째 카드는 이 카드의 조합을 봤을 때 지금 별님께서는 뭔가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굉장히 크시고 나의 가까운 미래조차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러한 마음 때문에 밤에 잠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꿈도 많이 꾸실 수도 있는데요. 어쩌면 그 꿈 속에서의 메시지가 별님께 어떤 힌트를 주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달카드의 이 의미는 낯선 곳에서 어떤 기회가 있을 수 있다라는 의미로 보여지거든요. 혹시 별님께서 이동을 생각하시고 계신다면 다른 곳으로 이동, 이직이라든지 이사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 상황이시라면 그거에 대한 고민이 너무 불안하고 잠을 잘 수 없고 뭔가 확실한 답을 모르겠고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 되신다면 두 장의 카드를 뽑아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이동을 한다, 이동하지 않는다. 지금 카드에서는 이동하지 않고 그곳에서의 상황을 좀 더 유지하는 게 좋다라는 메시지가 강력하게 나왔습니다. 네, 이 순교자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러버스 카드도 사실 강력한 에너지를 갖고 있지만 순교자의 카드가 좀 더 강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마음적으로는 어쩌면 내가 이동을 하는 게 더 좋은 선택일 것 같지만 이 순교자 카드가 아직은 이르다, 조금 더 자신의 자리를 지켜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달하고 있으니 뭔가 내가 이동을 할까 고민하고 계셨던 별님이시라면 지금은 아직은 시기가 아니라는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네요. 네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별님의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장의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네 번째 카드를 뽑으신 별님께 전하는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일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카드를 뽑으신 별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메시지가 필요 없는 분인 것 같아요. 그냥 한번 볼까 하고 들어와서 보시는 분 같은데요. 왜냐면 내가 가야 할 목적지가 분명하시고요. 지금 준비도 다 되셨고 마음도 준비가 되셨고 몸도 준비가 되셨고 당장 쫓아나갈 그런 상황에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심판의 카드까지 나와서 확신까지, 뭔가 마음이 준비된 상황에서 확신까지 있으시기 때문에 지금 별님께서 생각하는 그 일 또는 그 사람과의 관계, 어떤 그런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목표, 그것을 향해서 돌진하시라는 확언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확실하게 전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렇게까지 분명하게 카드가 나왔을 때는 내 뜻대로 밀어붙여서 나가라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주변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든 그 이야기들은 다 흘려보내시고 별님의 마음속에 있는 그 목표, 그 목표를 향해서 행동하시고 나아가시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나에게 전하는 메시지라는 주제로 카드 리딩을 해보았는데요. 어떤 뭔가 정리가 필요하신 분도 있으시고 또는 힘든 상황이지만 조금만 더 애를 쓰시면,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 분명히 아주 큰 성과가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주는 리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더 메시지가 필요하지 않은 별님도 계셨어요. 그냥 밀고 나가시면 되는데 한 번 더 확인시켜주는 그런 메시지도 있었습니다. 오늘의 정화의 메시지는요. 주변에서 나에게 방해가 되는 이야기를 하는, 나의 나아갈 길에 장애물이 되는 이야기와 사람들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 일은 분명히 현실이 되고 그 성과는 아주 큰 성과로 나에게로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